안녕하세요, 도리입니다. 아, 짠! 어, 짠! 뭐라고 하지? 화장품 냄새가 나요. 당연한 건가? 아무튼 대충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도리입니다. 바로 이 제품을 써볼 겁니다. 에그플래닛의 제품입니다. 쌍은 짠! 파인 애쉬. 바로 요것입니다. 뒷면에 보니까 컬러 트리트먼트 애플 에센스 이렇게 세 가지가 섞인 제품이라고 해요. 어후, 뭐라고 하지? 화장품 냄새가 나요. 당연한 건가? 화장품 냄새가 나는데 이렇게 시멘트 같은 색상인데 이걸로 한번 염색을. 짠! 준비해서 왔어요. 지금 제 머리 색깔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직 붉은기가 많이 안 빠진 색을 갖고 있어요. 제가 저번에 자주색으로 염색을 했는데 여기다가 초록색을 입히면 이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급하게 하게 됐습니다. 염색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빗질을 해주는 거예요. 빗질 할 때는 양쪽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한쪽 한쪽 빗질을 해주는 게 아, 좋습니다. 지금 앞머리 앞이 굉장히 안 보이는데 해준 다음에 파트가 어, 되면 안 되니까 갈라줄게요. 아침이라서 말이 잘 안 나와. 한쪽을 먼저 이렇게 잡고 묶어줍니다. 이쪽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머리를 적당량을 찍어서 이렇게 세션을 나눠줍니다. 잘라야 될 판인데 지금 앞이 안 보이는데. 어? 왜 안 열리지? 아, 색상이 진짜 무슨 시멘트 그거 색상 같죠? 오! 생각보다 굉장히 제가 많은 헤어 제품을 써봤는데 얘는 뭐라고 하지? 찰흙 같아요. 쓱쓱 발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쓱쓱. 자, 이런, 이런 느낌으로 지금 됐는데
This is a story I have to share with you all. You won't believe what he said. He said, he fooled around, we're breaking up, and I feel good, but still, I curse the day. All right, so listen, let's go.
이런 식으로 짠! 짠! 말아줍니다. 말아주고 그러면은 저는 좀 이따가 머리 헹구고 그리고 다시 올게요.
자, 이렇게 염색이 완성되었습니다. 머리색에 맞추어 화장도 해봤는데 어떤가요? 사실 색이 잘 나올지 걱정했는데 예쁘게 나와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